이제 시작이야. 편집을 편집을 위한 유튜브. 아 씨발 놀래라. 아 뭔데? 어허, 피카츄구만. 아 또 내가 옛날에 그 버스 타고 속초까지 가가지고 잡은 내가 포켓몬 마스터라 마스터. 내 이 정도쯤이야 내가 발로 잡지. 내 명색이 김해도 포켓몬 마스터였다고. 포켓몬 마스터! 자식아, 내가 발로 임마. 으차! 이 새끼 도망을 가. 도망을 가. 감히 도망을 가.
나는 한낱 고작 그저 그런 포켓몬 트레이너였다는 건가.
한 발 더 있네. 다시 잡아보겠다. 신중하게. 자, 음, 그렇죠. 어, 튀어나오네. 어, 안되겠다. 그렇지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어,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니까 비장의 무기를 써야 되겠다. 비장의 무기를. 짠! <laughs> 비장의 무기. 짠! 참, 치즈볼로 잡히네. 아, 내가 어이가 없네. 치즈볼로 잡혀. 아, 참, 이 피카츄가, 어? 치즈볼은 또 알아가지고. 피카츄도 치즈볼을 좋아하는가 봐. 참, 치즈볼로 잡히는 게 참 신기하네. 어? 아, 참네. 피, 피, 피카츄!
식품, 장난감, 장난감 리뷰하는 해도TV.
What up? 김해도입니다. 오늘 무슨 리뷰 할 거냐면은 거두절미하고 바로 얘기하겠습니다. 식품 리뷰, 간만에 식품 리뷰 하는 거죠. 네, 식품 리뷰 할 거고요. 간만에 식품 리뷰를 하는데 예전부터 제가 한번 먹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예, 이 제품을 구입을 했고요. 치즈볼입니다. 치즈볼. 그냥 치즈볼 갖다가 리뷰하면 해도티비가 아니죠. 치즈볼 종류가 무려 네 가지나 있더라고요. 네 가지나. 그래서 이 네 가지 뭐뭐가 있는지, 가격은 어떤지, 맛은 어떤지 해도티비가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요 제품들이고요. 맘마라는 회사에서 만든 치즈볼 사 종입니다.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라이스 찰크림 치즈볼, 라이스 찰 치즈볼, 라이스 찰 통팥볼. 발음도 어렵네 진짜. 네, 마지막으로 라이스 찰 고구마 볼. 치즈볼이긴 치즈볼인데 치즈가 들어간 두 가지랑 치즈가 아닌 다른 팥이 들어가고 고구마 앙금이 들어간 아주 신기한 치즈볼인 거죠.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치즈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먹어가지고 쭉 늘어난 모짜렐라 치즈볼을 생각할 텐데 이게 그 모짜렐라 치즈볼 들어간 기본적인 상품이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크림 치즈볼 들어간 약간 먹었을 때 시큼하고 뭐 부드럽고 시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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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팥이나 뭐 고구마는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? 일단 가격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인터넷, 인터넷 가격으로는 팔천오백 원입니다. 자, 얘 빼고 전부 다 다 all 구천 원. 크림치즈가 더 비싸지 않나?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크림치즈가 제일 싸지 여기서? 그리고 지인들이나 제 친구들이나 아는 동생들을 만나면 저한테 물어봅니다. 해도 형 먹방 잘 돼가냐고. 여러분들 아시죠? 저 먹방 아닙니다. 먹방 할 줄도 모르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배가 작아가지고 먹방할 조건이 하나도 안 돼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만날 때마다 이것들이 뭐 먹방 잘 돼가냐, 먹방 유튜브 잘 보고 있다 이라고 있으니 내가 황장할 노릇이지. 여러분 아시죠? 저는 오프닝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식품 장난감, 식난감 리뷰하는 해도티비라는 거. 그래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, 그래 너희들이 그래 원하는 거 해줄게, 내 못 해줄게 뭐 있겠노 싶어가지고 그래 오늘 리뷰는 치즈볼 ASMR 먹방 버전입니다.
죄송합니다 여러분. 이 두 개가 맛이 없어서 남긴 게 아니라 아 이까지 갈락할까 어, 아마 내 죽어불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는데 먹방 유튜브 하시는 분들 진짜 고생 많으시네요. 먹으면서 돈 버는 거 쉽게 돈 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아닙니다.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. 아무튼 오늘 해도TV 영상 여기까지고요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이상 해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